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우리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러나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함께 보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시죠. 말씀 듣고 은혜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마치 직접 보는 것과 같은 그러한 온전한 체험, 온전한 경험, 즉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는 것, 어떻게 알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믿을 때입니다. 믿을 때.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clears throat> 다메섹 도상에서 이 바울의 모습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어, 구약성경에 보면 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엘리야, 능력의 선지자, 뭐 불의 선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엘리야가 어떤 그런 하나님께 응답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그 앞에 항상 따르던 것이 있었어요. 바로 의심 없는 기도였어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의심 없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심 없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봐야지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보려고 하면 그때 이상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의 눈으로 환상을 보려 하고, 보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우리가 왜 봐야 됩니까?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알게 되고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 뭐 항상 이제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항상 이야기할 때 사도 바울은 그런 이야기를 하죠. 어, 예수님을 본받는 자들, 예수님을 본받자, 예수님을 본받자. 그러면서 자기도 평생 예수님을 본받아 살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도 바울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와 능력을 체험하는 것, 그렇게 체험하면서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 영광과 권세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삶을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알게 하였다는 거예요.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삶. 이 삶이 어떻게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게 하는 삶, 하나님을 알게 하는 삶, 이러한 삶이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것이죠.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기적의 은혜의 손길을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사실은 어떤 건물에 어떤 외형적인 모습에 나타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이 교회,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이 교회, 예수를 주로 시인한 이 교회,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그가 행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 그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는 것. 온 세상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모든 택한 백성들이 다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생명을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바울도 지금 바울이 하는 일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다고 했죠? 그 교회가 무엇이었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를 주로 시인한 무리, 이 모임이 교회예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 믿음으로 행하는 어떤 일 아닙니까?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를 주로 시인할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바울 사도가 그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와 능력을 체험하는 삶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이시죠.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사실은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말이에요. 믿음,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무엇에 대한 믿음이냐? 그 대상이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 대한 믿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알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라고 하는 그 말씀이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믿음 자체에 관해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하는, 아니 훨씬 나은 게 아니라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 어, 성경에 보면은 우슬초라는 게 있어요. 음, 뭐 저희도 보면은 이제 요즘 보면은 어, 그 화초들 이렇게 보면은 금방 죽지 않고 오래 이렇게 살아 있어요. 예쁘고 크진 않아도 또 어, 아주 그냥 조금만 습기가 있고 아니면 조금만 흙이 있어도, 아니 흙이 없어도 그냥 나무 위에서도 어, 혹은 플라스틱 위에서도 끈질기게 살아남는 그러한 어떤 식물들도 있는데, 이 우슬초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슬초. 어, 사실은 이게 다 자라고 나면은 그 큰 줄기보다 줄기에 비해서 그 뿌리는 어떻게 보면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나 될까요? 어, 이, 어, 이스라엘 통곡의 벽에 가보면, 그 성지의 통곡의 벽에 보면은 랍비들이 거기에 막 기대가지고 막 이제 슬피 울면서 막 통곡을 하면서 또 애통해하면서 가슴을 막 치는, 어, 그러한 장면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가슴을 치고 있는 그 통곡의 벽, 지금 그들이 왜 가슴을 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린 죄인입니다 하면서 가슴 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 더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뭐 쉬운 말로 뭐 하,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하면서 막 가슴을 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통곡의 벽 위쪽에 보면 그 우슬초가 자라는데, 어떻게 저렇게 꼭대기에서 이렇게 우슬초가 저런 풀이 저렇게 길게 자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의아한 모습이 거기에 이렇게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한 이제 선교사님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 믿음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대요. 다시 생각하게 되었대요. 아무리 가슴을 치고 아무리 거기서 애통을 하고 통곡을 하고 회개를 하고 또 회개를 해도 저렇게 벽에 붙어있는, 돌에 붙어있는 저 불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딱 달라붙어 있지 않으면 참 생명이 없구나. 그냥 형식적으로 외형적인 어떤 모습으로 그냥 막 통곡하고 기도하고 그냥 애통하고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아무리 연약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연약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것이구나. 그러면, 그러면 정말 그 뿌리와는 비교할 수조차 없이 길게 자라나는 생명력이 뻗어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겠구나. 그나마 아, 그렇구나. 또 큰 믿음, 엄청나게 막 훌륭한 어떤 뭐 인정된 받는 그런 믿음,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요, 그냥 예수님께 붙어만 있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을 부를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그 자체로 그냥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자체는 사실은 쓸모가 없어요. 우슬초라고 하는 그 뿌리가 벽에 붙어있지 않으면 말라 죽지 않습니까? 믿음이 아무리 크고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나 그 믿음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면 말라 죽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예수님 안에 찰싹 달라붙어야 된다. 우리의 믿음 자체는 아무런 능력도 의미도 없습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만세 반석에 찰싹 달라붙어 있을 때에 바로 생명력이 펼쳐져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뵙고 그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죠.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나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립니다. 지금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우리 딱 들으면서 뭐, 뭐 드라마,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얼굴에 빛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coughs> 도대체 모세의 얼굴을 바라볼 수가 없으니까 좀 가려주세요. 그러니까 그때서 이제 수건으로 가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뒷모습만 봤어요. 말씀에 보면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광에 그냥 이게 반사체가 돼가지고 자기가, 물론 뭐 모세 자체가 발광체가 아니죠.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뒷모습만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광에 반사체가 되어가지고 도저히 그냥 눈을 뜨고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햇빛이 내리쬐는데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한번 옮겼던 적이 있어요. 거울을 옮기는데 이렇게 잠깐 놓고 딱 하는 햇빛이 탁 해가지고 저한테 탁 눈에 반사가 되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눈을 감았습니다. 이렇게. 왜 눈을 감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내일 한번 해보세요. 누가 이기나. 눈을 그냥 딱 감았어요. 눈을 뜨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반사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요. 그때 제가 그 생각했어요. 아, 그 모세가 그 얼굴의 광채가 그냥 잠깐 하나님의 그 뒷모습으로 잠깐 딱 반사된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수건으로 가려야만 될 정도로. 그러나 그 광채는 없어질 광채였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본 사람은 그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광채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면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그 광채가 보는 모든 이들이 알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의 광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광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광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여러분, 헛된 환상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육신의 눈으로 보려고 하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이 말씀 속에서 큰 은혜를 받고 깨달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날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예수님께 딱 달라붙어 있는 이런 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광채를 비출 수 있도록 더욱더 귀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단 일 초보다 짧은 순간이라도 예수님 떠나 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 바라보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기적의 은혜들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내월 모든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약한 상황이 속히 끝나게 하옵시고, 하나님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많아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들이 더욱 많아질 수 있도록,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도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성장하고 신념 생활이 아니라 신앙 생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믿음의 삶을 우리 내월 성도들이 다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밤길 돌아오는 발걸음도 주의 은혜로 지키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여기저기 교회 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손길로 함께해 주시옵시고 참으로 귀한 도우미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